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추워가지고 사실 이불을 <laughs> 이렇게 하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은 외부 촬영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아침 일찍 준비하고 나가야 합니다. 또 빈속에 지하철 오래 타면은 멀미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아침. 프로티너스 호밀 머핀 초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손 시려. 어우, 어우, 어우 시원해. 요거 제가 전에 이벤트도 했었던 제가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먹었던 머핀인데 이렇게 뭔가 간단하게 먹고 나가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진짜 나가볼게요. 촬영을 잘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선생님 넉넉한 사이즈 있을까요?
어, 사이즈는 커요.
깔끔한 걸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정말요?
어떤 거 하실지 고르세요.
다행이다. 와, 예쁘다.
아, 이런 거, 뭐 이런 거, 아니면 좀 짙은 컬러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오.
그러니까 네, 넣고 열쇠 챙겨 가시고.
여기도 오줌 싸진 않겠죠?
사장님 여기 옷인데.
이 정도는 그래도 여기 그래도 나도 괜찮을 것 같다.
No! God, please, no! No!
여러분 촬영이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한복을 벗으려고요. 어, 약간 먹는 촬영이 있었는데 옷에 흘릴까봐 사실 좀 쫄았거든요. 근데 무사히 끝.
아, 전 나온 거네. 헤헤. 여기.
서울까지 온 김에 제 액션캠 저번에 수리를 했잖아요. 근데 또 뭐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용산역의 센터에 맡길게요. 하이로 여러분, 저는 집에 돌아와서 이제 미미하고 촬영을 하기 전에 친구랑 같이 맛있게 밥을 먹을 건데 원래는 밥을 따로 먹거든요? 근데 친구가 같이 먹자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차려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랭킹닭컴에서 주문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중에 한입 속 스팀 오징어, 햇살닭의 저염 수비드 닭가슴살, 그리고 저는 밥을 지금 안 먹을 건데 친구는 밥이 꼭 필요하다고 해서 네이처엠의 현미밥 돌려주고, 그리고 제가 맛있게 먹었던 부라타 청포도 샐러드를 할 겁니다. 천사 같은 친구 진야가 보내준 두부 비빔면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딱지 짠!
뭐야?
이렇게 짠! 원웨이 스파클링 파인애플과 함께. 그리고 저 고추 참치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밥, 밥도둑이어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밥이랑 같이 제공을 해줬습니다.
야, 맛있게 생겼다.
가운데 놓고 같이 먹자.
오!
거하게 뭔가 다 이렇게 해놓고 먹기가 좀 그런데 너 있으니까 뭔가 여러, 여러 개 꺼내놔도 뭔가 부담이 없는 느낌이야.
응. 잔치다. 응. 그지.
음. 그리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제가 어떤 제품을 이벤트 할지 나오거든요. 다들 째리세요! 끝까지!
비엔조 아주 극찬한 샐러드.
너무 촉촉해. 오징어. 음! 음!
지금 배고파서 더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그러니까 샐러드 너무 맛있어. 이게 너무 간단하잖아. 이거 소스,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 끝!
응.
괜찮지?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음! 요번에 아주 웃기게도 친구가 저 때문에 배구에 좀 영업당해가지고 밥 먹으면서 배구를 보잖아요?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한성정 선수가 지금 연결하는 동작에서.
우리 집 여섯 개 사도 맨날 한 세 개 썼거든?
여섯 개를 하는 게 뭔 말이야?
그 있잖아, 작은 거 여섯 개.
아씨.
이렇게 오늘의 아침입니다. 여러분 근데 진짜 아보카도는 절대 평생 안 익을 것 같다가 어 하고 보면은 다 익다 못해 썩어가고 있어요. 큰일 났어. 빨리 먹어야 돼. 음료는 모닝 스파클링 애플. 아, 오, 반숙 좋아. 좋았어. 그리고 저의 천사 친구들이 선물해준 요거트와 그래놀라와 딸기. 음, 닭가슴살. 음, 다 맛있는 아침이야. 너무 맛있어. 아침을 부지런히 먹고 굉장히 중요한 곳에 가거든요. 어딜 가느냐? 배구를 보러 갑니다. 맛있다.
다음 정류소는
왜? 불친, 불친절하게 된다고 그러더라고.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와, 빨리 저녁 먹을 거야. 돌아와서 먹는 저녁. 현미밥에 이거는 고등어구이고요. 이거는 소고기 홍두깨살. 여기에 이번에 친구가 파김치를 줬거든요. 짠! 이렇게 오늘의 저녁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진짜 너무너무 배고픈데 시간이 애매해서 얼른 집 가서 맛있게 먹어야지 하고 왔어요. 요거는 오늘 마시고 남은 커피에 물을 좀 부었습니다. 아직도 얼음이 좀 살아있어.
이렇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음! 왜 이렇게 맛있냐?
정확하게 탑 텐 안에 이름을 올려놓고 총 세 명의 선수들이.
오늘의 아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는 지금 다 잘 익었는데 빠른 시일 내에 이거를 다 먹기가 힘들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먹을 만큼 먹고 나머지는 잘라가지고 냉동할 거예요. 이거는 프로틴 어묵바. 짠! 이렇게 아침. 음! 청포도랑 부라타 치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청포도를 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딸기랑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왜 이렇게 안 되니? 이거는 이렇게. 음! 음! 아이스 유기농 군밤. 평소에는 이 네이처엠의 귤말랭이랑 고구마 말랭이를 간식으로 많이 먹는데 오늘은 군밤이 땡기는구만. 날씨가 추우니까 뜨끈하게 들려서 먹어요. 아 뜨거! 진짜 너무 맛있어. 부드럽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오늘의 저녁은 이렇게. 랭킹스산의 연어구이. 근데 이런 진짜 연어구이나 생선구이가 간편하게 먹기 너무 좋아요. 진짜 따봉. 프로틴 어묵밥 고추 맛은 제가 그냥 먹고 싶어서 <laughs> 넣었고 집에 제가 가지를 사놨거든요. 그래서 가지를 이용한 가지 볶음을 할 겁니다.
짠! 이렇게 저녁입니다. 이번 랭킹닭컴 이벤트는 바로 생선구이! 제가 되게 자주 주문해서 먹었었는데 자취를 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제가 이제 생선을 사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돌려 먹는 생선 말고 진짜 생 생선을 사서 구워 먹거나 뭐 조림을 해 먹거나 튀겨 먹거나 한 적이 정말 단 한 번도 없거든요. 뭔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사실 자취생한테는 좀 편하고 뭔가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좋으니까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랭킹수산의 이 생선구이들을 먹기 시작한 후부터 진짜 자주 생선구이를 먹게 됐어요. 왜냐? 너무 쉽고 간편하고 맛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은 랭킹닭컴의 추천인 코드 씨오엔지 콩 입력하시고, 근데 가끔씩 입력했는데 쿠폰이 안 들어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보면은 콩빈으로 잘못 입력하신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콩빈이 아니고 씨오엔지 콩만 딱 요것만 입력을 하시는 거랍니다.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고 쿠폰 육 종까지 받아가시는 건 덤. 기존 회원분들은 랭킹닭컴 아이디와 함께 콩빈에게 하고 싶은 말 댓글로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원래 제가 전에 그 밥솥으로 가지밥을 몇 번 해먹었었잖아요. 근데 집에 쌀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지만 볶아봤습니다. 별거 없이 간단하게만 볶았는데 맛있어요. 연어구이. 음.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륵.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